보혈로 편하게 구원받겠다는 욕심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나의 피조물 만백성들이 나로부터 은혜를 입어 나로부터 생명을 받아 세상에 나왔음이니 내가 바라는 나의 아들, 딸이 한 명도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이와 같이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이라면 과연 누가 믿겠느냐. 수천 년 동안 흘러오면서 그 많은 나의 아들, 딸이요, 그 백성들이 나에게 오는 길이라 하여 울고불고 달려왔으며 나의 뜻에 의해 역사하여 저희들이 나에게 오고자 하여 살아왔다는 그 백성들이요, 가르친 자나 배운 자나 그 모두가 지금 나의 아들, 딸로서 바로 선자가 하나도 없으며 그와 같이 내 뜻을 역사하는 자요 내 유업을 받을 자가 하나도 없다 하면 과연 너희들은 어찌 생각하는가. 그러니 나의 아들, 딸들이 나로부터 유업을 받을 수 없는 그와 같은 너희들이 오늘의 백성이라면 이 세상이 얼마나 혼탁해졌으며 얼마나 갈기갈기 찢어졌는가. 그러니 그를 바라보는 나 여호와의 마음이 과연 어떠하겠는가. 너희들은 그걸 생각해 보았느냐. 인간의 세상에서도 그 몇 명 안 되는 자식을 둔 그 부모가 부모의 뜻을 따르는 자 없으며 그 유업을 넘겨줄 자 없으며 그 유업을 남기고 갈 수 있는 자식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 부모는 어떠한 마음이겠는가. 그 허탈함이요 허전함이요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지 않겠는가. 그러니 나 여호와는 수천 년 동안 그 헬 수 없는 나의 아들, 딸들이 세상에 존재했으나 정녕 나의 아들, 딸이 한 명도 없으며 내 뜻을 따라 역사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다 하면 과연 너는 어찌 생각하며 너희들은 어찌 생각하느냐. 그것이 오늘의 현실이라면 너희들은 그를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그와 같이 너희들이 내 뜻을 따라 역사하는 자녀가 하나도 없기에 모두가 다 지금 너희들이 보는 오늘의 이 혼란한 상태요, 너희들이 부서지고 갈라지고 찢어진 그와 같은 형태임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오늘의 믿음의 길을 가는 그 백성 저희들은 무엇라 말하느냐. 오로지 평생 동안을 아버님의 뜻에 따라 아버님의 그 진리를 따라서 저희들은 살아온 백성이라 그리 말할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들은 알라. 구원이라는 것을 원하지 말라 했으니 너희들이 그 구원을 바라는 것이 오늘의 모든 백성들이 아니더냐. 그러니 그 구원을 바라는 마음이 무슨 마음이더냐. 저희들이 구원을 받고자 하는 그 마음의 밑바닥에는 욕심이라는 것이 깔려 있으며 욕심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바로 구원을 바라는 것도 너희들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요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다면 믿겠느냐. 그건 바로 너희들의 욕심이라는 것을 깔고 있기 때문이니라. 나의 아들 예수로서 너희들이 구원을 받았다 그리 말하나니 그것 또한 너희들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요 우상을 섬기는 것이라면 너희들은 믿겠느냐.
너희들이 나의 아들의 보혈로서 편안히 구원을 받으며 그 속죄로서 모든 구원을 받았다고 너희들이 편안히 생각하는 것, 편하게 생각하며 편하게 가고자 하는 것, 그것 또한 너희들의 욕심이 아니더냐. 모든 욕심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너희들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과 같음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나의 아들이 고귀한 피로서 너희들이 속죄를 받았으면, 받았으며 변화된 백성이라면 너희들이 오늘의 마음속에 욕심이요, 너희들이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이와 같은 마음의 뿔도 찾아볼 수 없는 그와 같은 백성으로 되어야 될 것이니라. 그러니 너희들이 다 부질없는 소리를 하고 있으며 내 뜻과는 관계없는 그와 같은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이 나 여호와의 뜻이요, 수천 년 동안에 그 많은 백성들이 거쳐가면서도 나의 아들, 딸이 없었으며 내가 내 유업을 넘길 자가 없다 하면 과연 너희들은 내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이해할 것이며 너희들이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가를 알겠는가. 그와 같은 의미를 깊이 깨달아 너희들이 어찌 가야 될 것이며 어찌 살아야 될 것인가. 나의 아들을 따르는 제자들이요, 나의 법전을 읽고 깨우친 백성 너희들은 너희 자신을 돌아다 봐야 될 것이니 과연 너희들도 나로부터 유업을 받지 못하며 유산을 받지 못하는 백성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리하여 나의 슬픔을 더 아프게 할 것인가. 그것은 너희들의 행동이요 너희들의 살아감에 달려있음을 알라 그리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구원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밑바닥에는 욕심을 버리지 못하여 욕심이라는 것이 깔려 있으므로, 그러므로 인해 예수로 하여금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는데 그것 또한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요 우상을 섬기는 것이며 예수의 보혈로서 편안히 구원을 받으며 예수의 속죄로서 모든 구원을 받았다고 편하게 생각하며 편하게 가고자 하는 것 또한 욕심이며 모든 욕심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다른 신을 섬기는 것과 같다는 말씀으로 예수의 고귀한 피로서 속죄를 받았다면 변화된 백성으로서 마음속에 욕심이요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은 뿌리도 찾아볼 수 없는 자들로 되어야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구천구백팔십삼 번째, 새로운 성경 구천구백팔십삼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